안녕하세요. 영어독서가 취미인 아로아나입니다. 오늘은 creative calling의 두 번째 book review 시간입니다. 저자에 대한 내용은 이전 제 독서 영상들에 나와 있으니 그걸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그럼 오늘도 아름다운 영어 문장에 한번 빠져볼까요? You can hear their concerns, but in the end, you must decide what works for you. Your life is not a democracy. 저자가 외치는 creativity에는 어느 정도의 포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즉, 내 말만 최고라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의견도 듣되 단지 최종 결정에 대한 선택은 본인이 하라는 것입니다. 저자는 다른 사람들이 해주는 조언이 결코 여러분을 폄훼하거나 깎아내릴 의도로 하지 않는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 모두 여러분을 위해서 하는 조언이라는 것이죠. 과연 그럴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들이 SAFe에 따른 결정으로 조언해주는 것은 사실 당연할 수도 있습니다. 그들은 여러분들이 갑자기 엄청나게 변화하는 것을 두려워하기 때문이죠. 그들 입장에서도 여러분들이 엄청난 변화로 인해 결과가 양극단으로 치우치길 원하지 않는 겁니다. 그들은 단지 SAFe의 결정에 여러분이 맞춰가길 원할 뿐입니다. 여러분이 SAFe에 따른 결정을 좋아하길 바랄 뿐인 거죠. 그래서 저자가 타협한 지점은 공감하는 능력을 가지라는 겁니다. 그들의 의견에 존중해주고 공감을 해주되 단 최종 결정만은 본인이 내려야 하는 거죠. 여러분의 인생은 민주적으로 결정되는 게 아닙니다. 철저히 여러분이 원해서 하는 것입니다. 저는 여기서 sympathy의 의미를 공감이라고 번역을 하면서 실전에서는 대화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하고 싶은 게 있을 때 그걸 독단적으로 계속 밀고 나갈 게 아니라 우리를 걱정해주는 사람들과 지속적인 대화를 하는 과정인 거죠. 말이 너무 거칠어서 상처를 받았다면 무시해야겠지만 상대방도 진심으로 대화를 원할 때 우리도 진심을 다해 우리의 이야기를 전하는 과정이 저는 sympathy라고 생각합니다. Life gets so much easier once you decide to play your own game. Don't just try to be better. Be different. 저자가 강조하는 삶의 방식은 결국 경쟁하는 삶이 아니라 여러분만의 삶을 사세요 입니다. 그래서 저자는 better를 강조하지 않고 different를 강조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때 이 different가 무작정 흘러가는 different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말하면 그저 다른 사람과 다르기 때문에 주어진 different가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different한 삶을 원하고 그렇게 나아가고자 노력할 때 저자의 different가 성립이 되는 겁니다. 저는 사실 모든 사람들이 different한 삶, 다시 말하면 각자의 개성을 원한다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어떤 축구선수는 롤 모델로 메시를 꿈꿀 수도 있고 누구는 또 닮고 싶은 인물로 유명 CEO나 연예인을 꿈꿀 수도 있을 테니 말입니다.
경쟁하는 삶 또한 꼭 나쁜 의미만 가지고 있다고 볼 수는 없겠죠. 이건 그냥 선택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저의 경우 저는 제가 추구하고자 하는 삶의 방향이 경쟁을 지향하는 삶과는 거리가 멀다는 것을 최근에 알게 되었습니다. 적어도 저란 사람은 경쟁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과 다름을 보여줌으로써 제 특기를 잘 발휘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문장이 더 마음에 와닿았을 수도 있어요. 저는 어제보다 더 뛰어난 오늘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어제보다 더 나다운 저를 만들기 위해 노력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넘버원을 꿈꾸는 삶을 지향하시나요? 아니면 only one을 꿈꾸는 삶을 살고 싶나요? Think different isn't just a slogan, it's a credo. People accuse Steve Jobs of creating a reality distortion field, but he understood that reality is already distorted. 저는 이 부분을 읽으면서 왜 잡스가 그토록 다름을 강조했는지 조금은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애플의 Think Different란 광고를 아시죠? 예전에는 이 광고를 볼 때마다 그저 차별화 전략의 일환으로만 느낀 적이 있었습니다. 그냥 단순히 나의 특징이 반영된, 나만의 개성이 반영된 정도로만 이해했던 거죠. 하지만 이 말을 다른 시각에서 보자면 우리는 그동안 외부의 시각에서 애플을 평가할 때 단지 개성, 특징이라는 말만 붙이고 있었습니다. 이 말은 즉 애플에서는 온 힘을 다해 다름을 지향할 때 외부에서는 그저 특징이 반영된 정도로의 가벼움으로만 치부했던 것입니다. Reality Distortion Field는 현실 왜곡장이라는 뜻인데요. 이 말은 잡스의 성격을 한 단어로 설명해주는 용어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는 현실에 존재하지 않는 것, 상상 속에서나 가능한 프로젝트를 믿게끔 하게 만드는 능력이 있습니다. 개인용 PC의 대중화를 연 인물이 잡스였고 user interface를 만든 이도 잡스였습니다. 실질적인 마우스를 대중화시킨 것도 잡스였고 애플을 만들어 세상에 거대한 지각 변동을 일으킨 사람도 잡스였습니다. 우리는 자꾸 애플이 그들만의 세계에 갇힌다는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만들 때마다 툭하면 표준은 거부하고 뭐든지 그들만의 생태계에서 하려고 한다는 비난도 종종 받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애플을 좋아하고 추종하는 이유가 애플하면 곧 다름의 결정체라서가 아닐까요? 그 말은 애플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애플 그 자체라는 겁니다. 애플은 애플다워야 한다. 그게 곧 애플 철학의 Think Different라고 생각합니다. 이 내용을 가져온 이유는 우리가 지향하려고 하는 다름이 단지 외부에서 개성이라고 평가하기에는 그 세계가 훨씬 더 크다는 말을 전하고 싶어서였습니다. 온 힘을 다해 나다움을 만드는 과정이 외부에서 그냥 쉽게 개성있네 라고 평가하기에는 그 노력까지 담을 수 없는 것 같아서 그냥 이야기해봤습니다. 나다움을 만드는 과정을 저 문장에서도 말하는 그냥 슬로건이 아니라 credo, 즉 여러분의 신조가 될 수 있습니다.
Today, time is a more common limiter to our creative ideas than money is. Thanks to technology, we have a movie cameras in our pockets and recording studios in our laptops. Best of all, we can learn how to do all of it for free. It just takes time and lots of it. How much time can you afford to invest in making something that matters to you? 오늘날 시간은 점점 돈보다 더 많은 제약을 가져오고 있다. 여러분들에게 이 문장이 어떻게 들리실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저는 요즘 들어 이 말에 전적으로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돈도 중요합니다. 어느 정도의 생계 유지가 되어야지 상상력을 발휘할 수도 있는 거고 모험도 떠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모르겠어요. 예전에 제가 도대체 나는 얼마의 금액을 벌어야 돈에 대해서 크게 스트레스를 안 받을 것인가에 대한 실험 아닌 실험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인생 최고로 힘든 시기였는데 몇 달 동안 투잡을 하면서 255만 원 정도를 번 적이 있었어요. 물론 몸은 진짜 엄청 힘들었습니다. 주 5일 동안을 하루 15시간을 일했거든요. 그런데 그 정도 돈을 버니까 대출금 갚을 거 갚고 5월 자금 마련할 거 하고 술도 먹고 쇼핑을 할 정도의 금액이 어느 정도 나왔습니다. 쉽게 말해 돈이 쪼들린다는 느낌을 가져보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때 300만 원을 벌든 혹은 400만 원을 벌든 솔직히 체감은 비슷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물론 더 큰 꿈을 꿀 수는 있겠죠. 가령 씀씀이가 달라진다던가 화려한 결혼식을 꿈꾼다던가 아니면 더 큰 집을 장만한다던가 하는 그런 것들 말이죠. 그런데 적당한 생계 유지로 봤을 때는 솔직히 200만 원 이상부터는 크게 의미가 없어졌습니다. 저자는 기술의 진보로 인해 많은 기술들이 비교적 저렴한 비용으로 또는 비용을 아예 지불하지 않고 이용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던져주었죠. 여러분은 여러분만의 중요한 어떤 것을 위해 얼마만큼의 시간을 투자할 의향이 있으십니까? 이 질문에 대한 제 대답은 이거였어요. 나에게 주어진 젊음을 과거의 방식처럼 희생하는 게 아니라 소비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소비한다. 즉 미래에 발생하지도 않는 것에 내 젊음을 담보 잡히는 게 아니라 지금 내 기분, 지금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해가면서 거기서 얻게 되는 경험치를 맛보자고 다짐했던 거죠. 여러분이 어떤 삶을 지향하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단순히 많은 돈을 버는 게 목표일 수가 있고 아니면 정말 해보고 싶은 것에 대한 목표를 바라면서 삶을 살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저자가 했던 질문을 똑같이 던져볼게요. 여러분은 여러분만의 것을 이루기 위해 얼마만큼의 시간을 투자할 의향이 있으신가요? The happiness of your life depends on the quality of your thoughts. To achieve a new mindset and transform your life, you have to believe two things. Your situation, whatever it is, is changeable for the better, and you are capable of making that change happen.
꿈을 위한 마인드셋은 정말 중요합니다. 오죽했으면 로마 시대의 현인이었던 아우렐리우스조차 행복은 여러분이 어떤 것을 생각하느냐에 따라 결정이 됩니다 라고 했을까요? 마인드셋 하니까 기억나는 에피소드가 하나 있는데요. 호주에서 테드로 영어 공부를 하면서 안젤라 더크워스의 Grit에 관한 강연 내용을 외운 적이 있었습니다. 우연히 거기서 그로스 마인드셋이라는 단어를 접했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그 단어가 그렇게 유명한 말인지 미처 알지 못했습니다. 나중에 이 용어가 엄청난 붐을 한번 일으키고 제가 그 강연 내용을 외웠다고 생각하니 신기할 따름이었어요. 나중에 여러분들도 Grit에 관한 강연 내용을 한번 찾아보세요. 굉장히 유익하고 이해하기도 쉽습니다. 돌아와서 저자는 크리에이티브한 마인드셋을 위해서는 두 가지를 반드시 믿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하나는 여러분의 상황이 분명 지금보다 더 나아질 수 있다는 희망이고, 두 번째는 여러분은 그렇게 할 자격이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런 말들은 자기계발서 여러 군데를 펼쳐도 쉽게 등장할 법한 내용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때때로 이러한 당연한 말들을 놓치는 우리 사회가 조금은 아쉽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노력해도 바뀔 수 없다는 현실에 노력을 폄훼하는 사람도 있고, 흙수저로 태어났으니 흙수저로 삶을 마감해야 한다는 자괴감 섞인 말들에 우리는 종종 너무 무기력한 인생을 보내게 됩니다. 길지 않은 인생을 살았지만 한 가지 확신할 수 있는 게 있어요. 그건 우리가 뭔가를 일으키려 할 때에는 반드시 그걸 일으킬 수 있다는 확고한 믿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마음을 먹어도 사실 정말 목표를 달성한다는 게 그만큼 어렵거든요. 그러나 내 삶 자체가 무기력해지는 순간에는 정말 뭘 해도 안 됩니다. 될 것도 안 되고 안 될 것도 되지 않습니다. 지금 제가 하는 유튜브를 예로 들자면 저 역시 당장 구독자가 1000명이 됐으면 좋겠고 10,000명이 됐으면 좋겠어요. 10만 명이라도 된다면 정말 죽어도 여한이 없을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게 그렇게 재미가 없나? 하지만 이건 제가 그렇게 하고 싶어도 못하는 거예요. 제가 할 수 있는 건 최대한 제 영상을 꾸준히 업로드하고 그 안에서 즐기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자신감 넘치고 책 내용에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독서를 하는 제 모습에서 편안함을 느끼게 해주는 것입니다. 적어도 이러한 마인드셋을 기본으로 가지고 있는 다음에야 제 유튜브의 전망을 펼치는 게 맞지 않을까요? 제 영상은 분명 남들과는 다르고 그 안에서 제가 즐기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 저는 이게 마인드셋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두 번째 creative calling에 대한 북 리뷰는 이것으로 마칠게요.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블로그에는 52%까지 진행에 대한 독후감이 있습니다. 기회가 되면 아로아나의 생각노트라는 블로그도 한번 방문해주세요. 그럼 감사합니다.